여름 필수 통바지 추천. 최고의 착용감을 선사하는 남성 팬츠 추천. 아니 웬걸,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은 민트스쿨 캐주얼 빅사이즈 밴딩 통바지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. 이 팬츠는 삼십 사십사 인치까지 사이즈가 다양하고 와이드 핏으로 착용감이 정말 좋습니다. 부드러운 면 혼합 소재 덕분에 여름철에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고요. 허리 밴딩이라서 쪼이지 않고 편안하게 맞는 게 장점이에요. 디자인도 캐주얼해서 집에서도 밖에서도 잘 어울리는데 티셔츠 하나만 입어도 완벽한 꾸안꾸 스타일이 완성됩니다. 가격 대비 퀄리티가 뛰어나서 가성비도 아주 훌륭하고요. 편하고 멋스러운 바지를 찾고 계신다면 이 팬츠 강력 추천드립니다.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아니 웬걸, 편안하면서도 스타일을 살려주는 슬랙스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. 바로 이 베이직바이블 남자 시크릿 히든밴딩 스판 슬랙스입니다. 히든밴딩 덕분에 허리 압박 없이 착용감이 정말 편하고 스판 소재로 활동성도 뛰어나요. 무엇보다 wrinkle free라 구김 걱정 없고 아침에 급하게 입어도 깔끔한 느낌 유지되네요. 십 부 기장감이 발목을 살짝 보여줘서 세련된 느낌까지 주고요. 출근룩부터 캐주얼까지 다양한 스타일에 활용할 수 있어요. 정말 강추하는 제품입니다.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아니 웬걸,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슬랙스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. 이 제품은 바로 베이직바이블 남자 시크릿 히든밴딩 스판 슬랙스인데요. 일단 색상은 베이지로 아주 예쁘고 핏이 딱 맞아서 체형 커버도 잘 돼요. 특히 히든밴딩 덕분에 허리 쪽 압박 없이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는데요. 활동성이 뛰어난 스판 소재라서 걸어다닐 때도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. 그리고 wrinkle free라서 구김 걱정도 없답니다. 가족 사진 촬영을 위해 구매했는데 정말 만족스러웠어요. 단점이라면 배가 나온 분들에겐 바지가 살짝 내려갈 수 있다는 점. 하지만 전체적으로 너무 만족스러운 아이템이에요. 다음 리뷰로 돌아올게요.